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이십육일 화요일 아침 여덟 시 팔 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오늘 조금 늦었습니다. 아, 이 공부 기다리시는 분들 죄송하고요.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불끈봉 밴드 찾고자 하시는 분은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 불끈봉이라고 찾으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어제는 우리가 종가 매매가 없었는데요. 금주에 에프오엠씨 아, 이 금리 발표, 또 실적 발표 어떻게 될지 몰라서 뭐 혼조세로 또 아침에, 어, 아침에만 강세를 보이고 정강 후약의 형태로 아침 뭐 한 시간 정도만 이렇게 강세 보이다가 뭐 대부분 오후 되면 이렇게 하락을 하는 형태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요즘은 매매를 조금 자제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뉴욕 증시가 어젯밤에 이렇게 에프오엠씨 정례회의 그리고 실적 발표를 앞두고 혼조세 마감했는데요. 나스닥이 하락을 했습니다. 경기 침체 우려가 기업의 이런 실적에도 반영될 것 같아서 제가 종가 매매 하지 말라 드렸는데요. 지금 우리, 어, 코스피 지수가 이천사백을 넘었습니다. 이천사백삼 포인트인데 그래도 안심할 단계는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 코스닥이 나스닥과 마찬가지로, 어, 이 팔백 포인트로 올라오지 못하고 있는 이런 상황인데요. 오늘도 이 코로나 확진세가 십만 명으로 육박하고 있기 때문에 또 거기다가 켄타우로스가 지역 내 감염이 확인이 된 상태에서 앞으로 또 거리두기 좀 강화가 될 가능성도 있고 경기 침체 이런 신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또 이십팔 일 날 기준금리를 에프오엠씨 정례회의에서 영 점 칠 퍼센트, 영 점 칠오 퍼센트 인상할 가능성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어, 요번 주에 상당히 중요한 한 주인데 주의해야 될 이런 상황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봅니다. 오늘 대정부 지-, 어, 대정부 질문이 있습니다. 어제는, 어, 법사위 관련해서 있었고요. 오늘은 경제 분야에 있습니다. 이 민생위기와 또 경제 침체 대응에 대해서 어떤 그 본회의 열어가지고 어떤 문제가 쟁점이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지금 경찰국 신설 반대하는 경찰의 집단 행동에 정부가 최후로 지금 경고한 상태인데 경찰국 신설 반대와 관련된 이슈도 지금 굉장히, 어, 강하게, 어, 이슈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전체적인 이런 상황이고요. 우리 시장에서 지금 우리가 지금 바라봐야 될 여러 가지 이슈 중에 하나가, 어, 또 이 에프오엠씨의 금리 인상입니다. 일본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어, 어제 굉장히 이 숨죽이면서 바라봤는데요. 우리 증시도 그렇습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는 굉장히 어, 안개 속에 있는 이러한 증시 상황입니다. 어, 본격 상승의 신호는 아니지만요, 이천사백으로 안착을 했다는 것은 좋은 신호인데 안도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언제든지 깨질 수 있기 때문에 어, 항상 관찰을 하시면서도 이 지수, 코스피 지수의 흐름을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이재명 어, 국회의원이 이 거래소를 방문했는데요. 한시적 공매 금지와 증시 안정자금, 기금, 펀드와 관련해서 어, 도입해야 된다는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어, 끝없이 어, 이 하락을 모르고 떨어지는 코스피, 코스닥 이 상황에서 어, 우리 이 증시 안정펀드 기금이라든가 어, 공매도 또 한시적으로 금지하는 이런 그 상황들이 조금 음, 빨리 좀 시장에 어, 반영이 됐으면 하는 이런 바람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 간단하게 어, 바, 바라볼 것은 종가매매 종목보다는요, 어, 어제 하지 않았기 때문에 관심 종목으로 일단 현대로템입니다. 어제 우리가 현대로템을 시초가로 대응해서 잘 수익을 내고 나왔는데요. 오늘도 관심주입니다. 그리고 박셀바이오도 관심주고요. 여기에 아남전자까지 오늘 세 개 종목을 관심주로 갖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시장 분위기가 이런데요. 오늘 이 변동성이 어떻게 될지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는 빗썸과 관련돼 가지고 에프티엑스의 빗썸 인수설 이런 것 때문에 비덴트 같은 종목들이 상한가 치고 이렇게 올라왔는데요. 에프티엑스의 이 빗썸 인수 굉장히 핫한 이슈로 오늘까지 끌고 갈 수 있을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거기다가 자동차 관련주가 지금 강세인데요. 현대, 현대차, 또 자동차 관련해서 리비안 이런 관련주들이 어, 상당히 많이 올라오고 어, 또 상승을 했었는데, 현대차, 기아차가 어, 어닝 서프라이즈 어, 이렇게 그 실적이 좋아가지고 또 조지아주 어, 정부에서 인센티브까지 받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현대차 관련, 기아차, 또 자동차 관련주들이 상승을 많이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금양과 같은 이러한 그 종목들, 어, 원통형 배터리 관련해서 이차전지 매출액이 또 이렇게 어, 올라오면서 금양이 강세인데요. 원통형 배터리와 관련해서 또 이슈가 있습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아, 저도 지금 육 회째 보고 있는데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이 변호사와 관련해서 법정에서 다투는 이러한 아, 아주 창의력 있는 어, 이런 변론, 또 어, 주변에 일어나는 이런 일들 때문에 상당히 어, 매력을 갖고 볼 수 있는 이런 컨텐츠요. 컨텐츠 관련주들이 이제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요. 어, 또 이 컨텐츠 관련해서 버키 스튜디오도 연일 그래서 이렇게 어, 상승세에 있습니다. 어, 스튜디오 산타클로스도 어, 어제 상승으로 굉장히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런 그 컨텐츠 관련해서 어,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 엔터와 관련해 가지고도요, 하반기에 그 엔터 관련해서 해외 활동이 본격화된다 그러면 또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전체적으로는 이러한 그 이슈들이 크게 시장을 어, 주목하게 하는 어, 관련주입니다. 현대로템이라든가 박셀바이오, 아남전자 이 세 종목을 어, 관심 있게 보시고요. 오늘 화이팅 하면서 저와 성공투자 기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